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할 모드는 비바커 모드인데요. 비바커 모드 어떤 뜻이냐면은 비, 벌, 바커, 바커입니다. 네, 어쨌든 비바커 모드인데요. 네, 이 모드는 강아지를 이용해서 좀 특별한 걸 할 수 있는데, 자, 한번 강아지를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파트라슈! 아, 늑대네요, 이거. 가해기도 있고, 이거 늑대, 늑대. 왜 맨날 강아지라 했지, 그러고 보니까? 자, 늑대고요. 이 늑대를 꼬셔요. 자, 그래서 하지만 이거 늑대, <laughs> 늑대지만 강아지라고 부르겠습니다. 강아지가 더 친숙하죠? 자, 이렇게 늑대를 꼬시고요. 강아지를 꼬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손에 든 이 민들레와 양귀비 여거를 먹이면은 얘가 좀 특별한 능력을 가진다고 합니다. 자, 평소에는 이렇게 우클릭하면은 앉았다 일어났다 밖에 못하고 왼쪽을 눌러도 아무 효과가 없는데 꽃을 먹여보겠습니다. 꽃을 먹이면 이렇게 먹죠. 중간에 이렇게 검은 연기는 실패고 중간에 노란색 연기가 뜰 거예요. 이게 성공인데, 이렇게 성공한 상태에서 우클릭을 누르면 강아지를 이렇게 듭니다. 강아지의 꼬리를 들어서 이렇게 손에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엉덩이 잡고 있어요. 엉덩이. 이 상태에서 늑대를 든 상태에서 우클릭을 하면 아주 신기한 상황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밝게. 강아지 여기 이 상태에서 우클릭! 윙, 윙 하면서 이러면서 벌떼가 날아가요. 강아지 입에서 꽃을 먹였더니 벌을 먹었는지 벌떼가 날아갑니다. 이렇게 보이세요 이거? 사락사락사락. 지금 보면은 제가 엉덩이 지금 꼬리 부분 당겨가지고 발사 중이거든요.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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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아까 노란 꽃 먹였으니까 이번엔 빨간 꽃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빨간 꽃도 성공할 때까지 계속 먹여줘요. 이렇게 성공할 때까지 먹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클릭을 하고 얘도 공격하면은, 어 뭐야, 얘 똑같네? 뭐야, 똑같잖아. 그냥 아무 꽃이나 먹이면 되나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비차지라고 돼 있거든요. 마우스를 올리면 여기는 숫자가 사가 적혀있고 여긴 이가 적혀있는데, 이건 지금 제가 게임 모드라서 횟수가 안 다는 거고, 게임 모드를 풀었을 경우, 게임 모드 풀었을 경우 내구도가 됩니다. 내구도. 지금 이건 두 발이어가지고 두 발 쐈고요. 사라 써져 있는 건 네 발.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더 땡기면은 애가 아파요.
애가 아픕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우클릭을 해도 애가 뭐 땅바닥에 떨어지지도 않아요. 왼쪽 클릭도 해도 안 떨어지고 우클릭해도 안 떨어지는데, 얘 손에서 버리는 방법은 말 그대로 버리세요. 버리는 키를 누르세요. 똑! 자, 똑! 안녕. 자, 이렇게 입에서 벌이 나와서 비바커 모드, 비바커 모드. 자, 하지만 한 가지 더 신기한 게 남아있습니다. 자, 우리 늑대를 한번 더 꼬셔보고요. 이번에는 모르와 이름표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요거 이 제작자가 넣은 이 모드에 무슨 약간 Easter egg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춘, 아이춘이라고 이렇게 철자 틀리지 말고 이대로 써가지고 이름표를 꺼냅니다. 이름표 만들어서 이 강아지한테 이름을 붙여줘요. 우클릭 하면은 아이춘, 아이, 아이춘 뭔가 이, 이름 이상한데? 중국 이름 같아. 아이춘을 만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얘가 앉았다 일어났다 잘하죠? 그 상태에서 꽃을 먹입니다. 자, 이 상태에 꽃을 먹이고서 먼저 꽃을 먹어야 돼요. 먼저 꽃을 먹이고 이렇게 이름표를 달고 우클릭을 하면은 얘가 좀 달라질 거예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벌이 아닌 뭐가 나가냐? 얘는 입에서 불이 나갑니다. 음, 누르면 으르렁 대면서 으르르 보면은 여기 Easter egg 아이춘 이러면서 글씨가 써 있거든요. 자, 여기 안에 몬스터들이 많은데 잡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파트라슈들, 일로와. 잠깐만, 니네 게이지 좀 충전해야겠다. 충전 완료! 너네도 충전! 야, 더럽게 실패. 더럽게, 더럽게 한대 이거. 야, 뭐야! 됐다. 충전 완료! 가보도록 합시다. 가라! 벌떼들아! 나방! <laughs> 이거 뭔지 아시나? 나방? 이거 사, 그, 나방 둘, 아, 둘리가 아니라 그, 나라라 슈퍼보드에 사오정이 하는 스킬이거든요. 입에서 나방 뽑는 거. 자, 이렇게 벌로 몬스터 잡을 수가 있고, 뭐, 물론 당연히 불이면은 이렇게 파이어, 파이어. 이런 식으로 다 태워버릴 수 있습니다.
<laughs> 아, 불 뿜을 때, 불 뿜을 때 자기도 입김 써주면은 꿀잼입니다. 양치하고 입김 뿜으세요. 자, 이렇게 비바커 모드 일 점 팔에 있는 비바커 모드를 한번 알아봤는데, 어, 강아지, 이게 비바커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이게 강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총처럼 쓰는 거니까 강아지 총 모드라고 루테가, <laughs> 루테가 한번 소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 총 모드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확실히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편한 것 같아요. 괜히 영어 따라가서 막 비바커 모드 아니면 벌 머시기 뭐 이런 식으로 지는 것보다 귀엽게 그냥 한국 스타일로, 한국 스타일 그냥 강, 강아지로 만든 총, 강아지 총 이런 식으로. 자, 강아지 총 모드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어, 재밌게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예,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재밌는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해요. 안녕! 뿅!